덕질의 출구는 없다.
출구는 없다. 출구 없다.
출구 없덕. 네, 안녕하세요. 덕질 전수 출구없덕입니다.
꿀팁 채널.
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출구없덕에서 설명충을 맡고 있는 <laughs> TMI라고 합니다. 네, 저는 걸그룹 우주소녀를 덕질하고 있는지 이제 한 3년 정도가 됐고요. 17년도부터 했으니까.
저는 이제 새로 들어온 슈라고 하고요. 저는 블락비와 펜타곤을 덕질하고 있고 BBC는 7년차 그리고 유니버스는 새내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 계신 슈님과 같이 할 콘텐츠는 어떤 것인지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덕질의 기초인 공카, 즉 공식 카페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공카 가입이 모든 덕질의 출발점 아닐까요?
그렇죠. 공카가입 아무래도 스케줄 공유부터 시작을 해서 다른 팬들과의 교류도 있고 공카 가입은 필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럼 저희 뭐부터 하면 되나요?
일단 먼저 가입 질문이나 조건 등업 질문이나 조건에 관해 유추해보는 시간을 먼저 가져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블락비 팬카페를 처음 가입을 했을 때 문제들이 앨범을 그 표지를 보고 노래를 맞춘다거나 어디 옛날에 리얼리티 영상을 찾아보고 풀어야 된다거나 그런 문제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게 아니면은 앨범을 사서 구매 인증을 하거나.
저희 우주소녀 팬클럽 가입할 때는 그것보다 좀 쉬웠던 편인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개인 신상 정보에 대해서 적고, 조금 어려운 것도 있는데 왜냐면은 월수, 화목, 요일별로 문제가 다 따로 있었거든요.
아,
멤버들 생일을 맞춘다든가 이런 그런 비슷한 유형들도 있고 해서 만약에 또 하나라도 틀리면은 또 리턴을 받아서 다시 또 해야 되니까 힘들었죠.
맞아요.
저도 처음에는 잘 몰라서 이제 막 헤매다가 나중에 이제 다른 팬들분의 도움으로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저도 막 그래서 검색을 막 해봤는데 지식인 같은 데다가 물어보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찾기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이게 지식인에 물으면 정보 유출이 다 되니까 편법 같은 거니까 좀 더 어렵게 나가면은 자신이 좋아하는 최애 멤버 이름으로 N행시를 짓는다든가 자신이 좋아하는 그룹 이름으로 또 N행시를 짓는다든가 약간 창의력을 요구하는 까다로운 문제도 종종 나옵니다.
편법 같은 거니까. 맞아요. 아티스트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 이런 것들도 있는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앨범이나 노래에서 그거를 맞춰야 하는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뮤비 볼 때 약간 아, 멤버들 이쁘다 이렇게 하는 그런 위주로 보는 편이라서 약간 사소한 거를 놓치는 경향이 많은데, 그런 문제를 만난다 하면은 저는 조금 몇 번 여러 번 돌려볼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렇게 옛날에 봤던 거는 솔직히 기억이 안 나고 가물가물하니까, 그쵸.
누구나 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번 이렇게 <laughs> 진짜 공부하듯이 봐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리얼리티 같은 부분에서는 워낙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어느 부분을 찾아야 될지 또 약간 또 헷갈리는 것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음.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심도 있게 파고 들어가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제작진이 예시 문제들을 모아서 준비했는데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예시 문제 어느 그룹인가요?
작년 2018년 신인상이란 신인상은 죄다 휩쓴.